그럼 나도 돌아야지.
이게 왜 이렇게 힘든데?
개 힘든데? 미친듯이 힘든데?
여기 루시.
이게 시드니.
아, 센터에 저 다, 다 있는데. 루시, 루시 일로 와봐. 루시 궁 있네.
아, 시드니?
아씨.
얼수 빠짐, 얼수 빠짐.
아,
뭐야.
아, 왜 이게 안 맞냐. 하나 컷.
와, 나 뚝배기 맞았어.
아, 아, 피가 없다, 피가.
루시 죽겠는데? 루시 천상비 빠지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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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와.
아, 생각보다 선들이 없네.
내 이름은 미아. 드루이드 미아.
아, 진짜, 진짜 안 풀리네.
못 간다.
답답할 정도로 안 풀리네.
사하노라. 제킬 죽는다. 오케이.
아, 제발. 아니, 이걸 내가 죽어야 된다고?
나이스.
아, 나 왜 죽었지?
펠펠펠펠펠.
아, 이건 내가 안 죽어도 되는.
내가,
어. 루시, 회피 받았음. 어, 뭐야, 이거 왜 맞는데?
앞에서 세 명?
아,
어!
뒤로 던질게. 뒤로 가서 뒤래.
나 조져.
어!
응?
까비.
아!
아, 뒤에 미아 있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. 아, 미아란다.
레오 땄다.
돌아세요.
아, 내가 앞에 세 명, 세 명 앞에 있었는데, 왜 백업이 안 왔지?
빡시네.
나,
그러니까 방금 구도가 정면 싸움 했을 때 우리 원딜은 어떻게든 시야를 보여줘야 되는 자리라 가지고 뒤를 좀 못 넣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뒤를 도는 게 낫긴 나을 것 같은데.
방금, 방금 여기서 진짜 대박이 났거든?
음,
그 클리브가?
미아 등장. 오래 기다렸지?
시드니가 있으면 너도 녹을 건데 네가 좀 급하게 가는 게 또 없잖아 있긴 하지.
아,
나는 그냥
아, 이건 진짜 한 방 노려야겠다. 오네, 애들.
일 한 방, 한 방, 한 방 노려야 돼.
나도 그냥 진짜 완전 돌아서 한번 노려야겠다.
다 같이 뒤를 돌던지 그러면. 따라나 다녀.
그냥 낚시로, 낚시로 싸움 걸면 돼. 낚시로 싸움 걸면 돼.
어, 열심히 따라나 다녀야 되겠다. 야, 제키야 빨리 가봐. 그 중앙에 하랑이다. 야, 얘 또 껴만다. 야, 존나 각이야.
오케이. 아, 녹을 것 같은데? 와, 나한테 그냥 공 찍어버리네.
와, 나도.
나 뒤진다.
나이스. 오케이. 어, 나이스.
아, 아, 이거, 아, 또 나밖에 없네. 왜, 왜 난 나밖에 없지? 이상하네. 음.
와, 각을 진짜 전혀 모르겠어. <laughs> 큰일이다, 큰일이야. 아.
지금 상대 방어 탱커 조합 절대 못 들어서 일로 와라 이 새끼야. 어, 이게 하야보가 나이스.
어, 저거 잘 돌았는데?
잡아, 세 명.
와, 개 잘 들었다, 이번.
아, 뒤에. 뒤에 봐줘야지, 님들. 아!
다운. 한 대, 진짜 한 대, 진짜 한 대. 와, 저거 부채, 부채, 부채.
누가? 못 간다.
아, 아깝다.
아, 짧다. 야, 방어. 야, 야, 그만하고 이거 먹자, 그냥. 행님들, 행님들 이거 먹자, 그냥.
성장해야, 그냥.
제발. 나 이거 먹고 싶다, 그냥.
루시 오십오다, 성장해야 돼.
오케이. 아, 시드니 오는 것까지 그냥 날려버렸는데. 원래 아깝다.
내가 레오를 무시하고 갔어야 되는데, 어떻게 할 수가 없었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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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무조건이야, 무조건이야. 뭐야, 이거 왜 안 맞아?
천천히 해.
로라 다운이거든? 아.
아.
아, 너무 깊네.
루시 뒤에, 루시 뒤에, 루시 뒤에.
가지고 그냥 이거 이거 가야 돼. 어떻게 못한다. 나이스, 살았고.
루시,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오케이. 할만하다, 이제.
너무 내려왔다.
알았어. 아, 버프 타이밍인데, 우리 너무 미치다.
응.
어? 저, 떡, 저 떡볶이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?
가자.
애들 다 오른쪽이야. 야, 이게 하랑 시드니 다운이야.
와. 오케이, 궁, 궁, 바로 궁, 바로 궁.
시드니, 시드니 없어. 시드니 없어.
컷.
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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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락.
하락 다운.
와!
나이스.
스리피!
하락 개피, 진짜 개피. 와.
야, 내가 앞에 가도 돼? 아, 이거 안 된다.
아, 가도 돼.
아, 이거
아, 아깝다.
가도 돼, 가도 돼.
진짜 아쉽다.
아, 빼야 된다, 이거.
루시가 각 진짜 잘 봤는데. 누나, 평타 좀 이상한데?
봐버렸네.
약간 평타 왼쪽 키가 오른쪽 키에 있는 것 같아. <laughs> 많이 힘든가?
내가 한 번만 가볼까?
뛴다, 뛴다, 뛴다.
아.
잡았어, 잡았어. 빼야 된다, 빼야 된다.
로라스 돈다. 로라스, 로라스.
어, 나 녹, 녹아, 녹아, 녹아.
야, 공치라서. 이거 하나 잡았다.
센터, 센터 로라스.
아, 로라스 컷, 로라스 컷.
오케이.
나이스.
용왕이 루시.
레오노르 컷. 이겼다. 기다냐? 와, 이거.
아무도 안 받았다.
한정 개사기인 거 보소.
아이고.
제발 잡아줘. 저 요망한, 저 요망한 좀 잡아줘. 어, 그럼?
나이스.
엄마!
좀 모자라.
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?
말렙이야.
이렇게 시즌이 나온다. 야, 뒤지면 안 돼. 뒤지면 개호가.
어? 라스, 라스 삼 초. 근데 잡을만하다, 잡을만하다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여기서? 오케이, 던졌다, 저거.
컷, 컷, 컷.
나이스. 트루퍼까지 연계인데, 이거? 우리 성장턴 엄청 많이 벌었다.
<laughs> 코미디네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주웠다.
에헤이!
와, 제발.
아.
나이스.
어, 야, 평타 안 빼져?
야, 사 단계 먹자.
빼지 않아. 빼지 않아.
사 단계 먹자.
이거 기, 기 때문에.
사 단계 먹자니까?
아이씨.
오케이.
잡지도 못했어.
먹었다, 먹었다.
오케이. 성장, 성장부터 하자.
하...
근데 우리 들어가도 되지 않아?
살살,
오 번 깨도 돼.
립
또 오반이야?
내가 긁어라.
정리하고 올라가려고.
음, 정리하고 올라가는 게 낫지, 시간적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만개 조심해. 이거 시야 없다, 골목에.
박스 부쉈다.
내가, 내가 바, 뒤로 봐줄게. 내가 뒤로 봐줄게.
파란 기디안, 파란 기디안. 버렸다, 이거.
어? 로, 로라스, 로라스. 내가 던졌네? 일단, 안 죽을 것 같아요. 죽을 것 같아요.
죽었어요. 죽었어요.
아, 주, 죽을 것 같아요.
물어본대.
님들 나 믿고, 나 믿고. 뭔가 한번 해보고 싶음.
하, 하지 말자.
아,
하지 말자.
궁이 없다.
어.
오케이.
물어, 야, 야, 빨리 와. 아, 이런 거는 해도 되는데, 할만한데.
아, 느낌, 아, 느낌, 느낌 팍 왔는데.
아니, 빠져, 빠져, 빠져. 거기 없어, 이제.
그리고 여기 느낌 존나 왔는데.
없어. 애들 다 저거 먹으러 갔지.
오케이.
이 사 단계 때는 다 같이 다녀야 돼.
오케이, 벨로스.
야, 이거 대치나 하자. 야, 골목에 한 명만.
너는 하프 넘어가지 마. 하프 넘어가지 마. 어차피 저 바로 못 잡기 때문에 저거 움직이면은 그때 견제하러 들어가도 되거든?
응.
어, 가야 될 듯. 나 나왔다.
레어 다운.
토끼 빨고 갈게.
먼저 들어가 봐요.
애들 치는 중.
먼저 들어가.
내가 이거 한번 봐줄게. 나이스. 용성 떴어, 용성 떴어.
뭐에 맞았노?
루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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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.
시디 컷, 시디 컷.
아,
아,
아, 기지개.
이겼다, 이겼다.
제킬 좋겠는데?
나이스.
야, 이거 물었다.
유단 시타나.
오케이.
끝났다.
아,
아, 이겼죠.
아, 개 힘들어.